내 손에는 아직도 그들의 피가 묻어있는 것 같습니다. 십사 년이 지났지만 손을 씻을 때마다 비누 거품 사이로 붉은 흔적이 보이는 착각에 빠집니다. 내 손톱 밑은 여전히 더러워 보입니다. 아무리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는 죄악의 흔적들이 말입니다. 나는 박진수입니다. 마흔아홉 살 살인자입니다. 이천구 년 칠월 제주도 성산포에서 두 명의 무고한 사람을 죽였습니다. 문태식과 김순애, 작은 횟집을 운영하던 신혼부부였죠. 재혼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내 나이는 서른다섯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생 이막 노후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연 소개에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거대한 야망을 품고 있었죠. 본토 진출을 꿈꾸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법이고 도덕이고 그런 것들은 약자들이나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강한 자는 원하는 것을 쟁취할 권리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문태식과 김순애를 처음 본 순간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성산포 해안가 파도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오는 그 작은 횟집에서였어요. 태식이는 전라도 광주 출신으로 고향에서 실패한 사업 때문에 빚을 지고 제주도로 내려온 상황이었습니다. 순애는 제주도 토박이로 교통사고로 남편을 잃고 혼자 아이를 키우다가 태식이를 만나 재혼한 상태였죠. 두 사람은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새벽 네 시에 수협에 나가서 싱싱한 생선을 고르고 밤늦게까지 손님들을 정성껏 대접했어요. 서로에 대한 애정도 남달랐습니다. 태식이는 순애의 전 남편 사진 앞에서도 자연스럽게 인사를 드렸고, 순애는 태식이의 고향 어머니께 안부 전화를 빼먹지 않았죠. 내가 그들에게 접근한 것은 순전히 사업상의 이유였습니다. 우리 조직에서 금어기에 몰래 잡아올린 고급 어종들을 유통할 거점이 필요했거든요. 성산포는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 의심받지 않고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는 최적의 장소였어요. 처음 제안했을 때 태식이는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생선은 취급할 수 없다고, 자신들은 정직하게 장사하고 싶다고 했어요.
하지만 내가 제시한 조건은 거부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시장가의 반값에 최상급 횟감을 공급해주겠다는 제안이었으니까요. 간신히 생계를 유지하던 그들에게는 너무나 달콤한 유혹이었을 겁니다. 태식이는 며칠 밤을 고민한 끝에 결국 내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그날 밤 나는 첫 번째 승리를 맛봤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때는 몰랐죠. 거래는 한 달 정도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새벽 나는 트럭으로 그들의 식당 뒤편에 생선을 가져다 주었어요. 태식이는 항상 정시에 나와서 물건을 받았고 약속한 대금도 정확히 지불했습니다. 순애는 때때로 따뜻한 보리차를 끓여주며 안부를 물었죠. 하지만 내 마음 한편에는 항상 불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언젠가는 의심을 품을 것이라는 예감이 있었거든요. 아무리 좋은 조건이라고 해도 금어기에 지속적으로 공급되는 싱싱한 자연산 생선의 출처를 의문시하지 않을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들이 의심을 품기 시작한 것은 칠월 중순경부터였습니다. 태식이의 표정에서 미묘한 변화를 읽을 수 있었어요. 평소보다 말수가 줄어들었고 나를 바라보는 눈빛에 경계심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어느 화요일 새벽이었습니다. 평소와 같이 생선을 가져다 주러 갔는데 태식이가 나에게 직접적인 질문을 던졌어요. 이 생선들이 정말 합법적으로 잡힌 것이냐고, 혹시 금어기 위반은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나는 웃으며 둘러댔지만 그의 눈빛에서 이미 진실을 어느 정도 짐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더욱 심각한 것은 며칠 후 순애가 태식이에게 속삭이는 소리를 우연히 들은 것이었습니다. 해양경찰서에 신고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내용이었죠. 그 순간 나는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만약 그들이 해양경찰에 신고한다면 우리 조직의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었어요. 제주도에서의 불법 어업은 물론이고 본토로 올려보내는 거대한 유통망까지 모든 것이 드러날 위험이 있었습니다. 나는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온갖 방법을 생각해봤어요. 돈으로 회유해볼까, 아니면 협박을 해볼까. 하지만 태식이와 순애는 그런 수단에 굴복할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더욱 강하게 저항할 가능성이 높았죠. 칠월 마지막 주가 되자 나는 극단적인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영원히 해결해야 한다고, 그들이 입을 열기 전에 모든 것을 마무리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끔찍한 생각이었지만 당시에 나는 그것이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평소와 다른 준비를 했습니다. 트럭에는 생선이 아니라 삽과 로프, 그리고 내 칼이 실려 있었어요. 손은 계속 떨렸지만 마음은 이미 굳어 있었습니다. 새벽 네 시 나는 그들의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태식이는 평소와 다름없이 식당 뒤편으로 나왔지만 그의 표정은 어두웠어요. 아마도 순애와 많은 이야기를 나눈 후였을 겁니다. 태식이는 나를 보자마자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로 거래를 끝내고 싶다고, 더 이상 의심스러운 물건은 취급할 수 없다고 말했어요. 나는 예상했던 말이었지만 실제로 들으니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득해봤지만 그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이미 해양경찰서에 전화할 생각까지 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식당 안쪽에서 이야기하자고 제안했고 태식이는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순애도 따라왔죠. 아직 영업시간 전이라 조용했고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나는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했습니다. 식당 안에서 나는 주머니에서 칼을 꺼냈습니다. 순애가 먼저 알아챘어요. 그녀는 작은 비명을 질렀고 태식이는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그들의 얼굴에 스쳤던 공포와 절망의 표정을 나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태식이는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칼을 보고도 굴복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순애를 자신의 뒤로 밀어내고 나에게 맞섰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눈빛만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는 안 된다고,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고 외쳤습니다. 순애는 남편의 뒤에서 흐느끼고 있었지만 도망가지는 않았어요. 두 사람은 마지막까지 함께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나는 잠시 주저했어요. 정말로 이래야 하는 건지, 다른 방법은 없는 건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칼을 꺼낸 이상 돌이킬 수 없었어요.
그들을 다른 곳으로 데려가야 했습니다. 식당에서 일을 벌일 수는 없었거든요. 칼을 들이대고 그들을 트럭으로 끌고 갔어요. 다행히 새벽 시간이라 목격자는 없었습니다. 우리는 성산포에서 차로 삼십 분 정도 떨어진 곳으로 갔습니다. 평소에 우리 조직이 은밀한 일을 처리할 때 사용하던 폐가였어요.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있는 오래전에 버려진 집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나는 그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줬습니다. 모든 것을 잊고 제주도를 떠나라고, 다신 돌아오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만 태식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자신들이 떠난다고 해서 내가 하는 일이 옳아지는 건 아니라고, 다른 사람들도 피해를 볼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들을 살려둘 수도 없고 그렇다고 정말로 해치기도 어려웠어요. 하지만 시간은 흘러가고 있었고 새벽이 지나면 사람들이 그들을 찾기 시작할 것이었습니다. 결국 나는 그 끔찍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온몸이 떨립니다. 하지만 한 번 시작된 일은 돌이킬 수 없었어요. 나는 그들을 그 폐가 근처 땅에 묻었고 소지품들은 따로 다른 곳에 숨겼습니다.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이 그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지만 가슴은 계속 두근거렸어요. 경찰이 와서 수사를 시작했고 나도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언제 마지막으로 봤느냐는 질문에 나는 며칠 전에 식당에서 밥을 먹었던 것이 마지막이었다고 거짓말했습니다. 다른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의심받지 않았어요. 씨씨티비에도 특별한 것이 찍히지 않았고 목격자도 없었으니까요. 경찰은 며칠 동안 그들의 행적을 추적했습니다. 휴대폰 위치 추적, 카드 사용 내역, 지인들과의 연락 기록 등을 모두 조사했지만 단서를 찾을 수 없었어요. 마치 그들이 공기 중으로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수사는 몇 달 동안 계속되었지만 별다른 진전이 없었습니다. 경찰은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를 검토했어요. 계획적 실종설, 사고사설, 범죄에 휘말렸을 가능성 등등.
하지만 어떤 가설도 확실한 증거로 뒷받침되지 않았습니다. 태식이와 순애의 과거도 철저히 조사되었어요. 태식이의 고향 친구들, 순애의 친척들, 식당 단골 손님들까지 모두 조사 대상이었습니다. 혹시 빚 문제나 인간관계 갈등이 있었는지, 누군가와 트러블이 있었는지 샅샅이 뒤져봤지만 특별한 것은 나오지 않았어요. 가장 의심스러운 것은 그들이 아무런 준비 없이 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옷가지나 생활용품은 물론이고 통장과 현금까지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만약 계획적으로 도망친 것이라면 최소한의 준비는 했을 텐데 그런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언론에서도 이 사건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제주도라는 특수한 지역에서 일어난 신비한 실종 사건이라며 연일 보도했어요. 온갖 추측들이 난무했습니다. 외계인 납치설까지 나올 정도였죠. 나는 그 모든 보도를 지켜봤습니다. 내 심장은 뉴스를 볼 때마다 터질 것 같았어요. 혹시 새로운 단서가 발견되지는 않을까, 누군가 나를 의심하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항상 따라다녔습니다. 그들의 가족들이 가장 고통스러워했습니다. 태식이의 형님은 광주에서 제주도까지 내려와 직접 수색 작업에 참여했어요. 순애의 동생도 직장을 그만두고 온 힘을 다해 언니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특히 순애의 딸아이가 안타까웠어요. 아직 초등학생이었는데 엄마가 언제 돌아올지 매일 물어봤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딸을 달래기 위해 엄마가 잠시 여행을 간 것이라고 거짓말을 해야 했어요. 수개월이 지나면서 경찰도 점점 지쳐갔습니다. 다른 사건들이 계속 발생하고 인력도 한정되어 있었거든요. 태식이와 순애의 실종 사건은 점점 뒷전으로 밀려났어요. 나는 그 시간 동안 평상시와 다름없이 지냈습니다. 오히려 더 조심스럽게 행동했어요. 불법 어업도 잠시 중단했고 다른 사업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항상 불안했어요. 언젠가는 진실이 드러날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가끔 그들이 일하던 식당 앞을 지나갔습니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유리창에는 먼지가 쌓여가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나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죄책감과 안도감이 뒤섞인 이상한 기분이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관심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온 마을이 떠들썩했지만 몇 달이 지나니 다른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사건들이 생기고 사람들의 기억에서 문태식과 김순애 부부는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경찰의 수사도 사실상 중단되었습니다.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어 파일만 보관될 뿐이었어요. 가끔 새로운 제보가 들어오면 형식적으로 확인해 보지만 대부분 허위 신고거나 착각이었습니다. 그들이 운영하던 횟집 자리에는 다른 가게가 들어섰습니다. 처음에는 똑같이 횟집이었지만 얼마 안 가서 분식집으로 바뀌었어요. 새로운 사장은 그 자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면 알고도 신경 쓰지 않는 것일 수도 있었죠. 나는 가끔 그 자리를 지나갔습니다. 예전에 태식이와 순애가 있던 흔적은 더 이상 찾을 수 없었어요. 마치 그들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나만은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얼굴, 그들의 목소리, 그리고 그날 밤의 모든 것을 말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점점 더 큰 일들에 손을 댔습니다. 제주도를 벗어나 본토에서도 사업을 시작했어요. 불법 어업은 물론이고 다른 불법적인 일들도 했습니다. 보이스피싱, 대출 사기, 부동산 투기 등 돈이 되는 일이라면 가리지 않았어요. 돈은 많이 벌었습니다. 강남의 오피스텔도 사고 외제차도 몇 대 굴렸어요. 겉보기에는 성공한 사업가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항상 그날의 기억이 따라다녔어요. 가끔 꿈에서 그들을 만났습니다. 태식이는 항상 같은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어요. 원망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용서하는 것도 아닌 그냥 슬픈 눈빛이었습니다. 순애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죠. 그 모습을 보면 깨고 나서도 한동안 잠들 수 없었어요. 때로는 그것이 정말 일어난 일인지 의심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 일을 기억하지 않고 증거도 남아있지 않으니까요.
마치 악몽 같은 착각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어요. 하지만 내가 숨겨둔 그들의 소지품들이 나에게 현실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성산포에서 이십 분 정도 떨어진 바위 틈에 묻어둔 태식이의 지갑과 순애의 핸드백. 그것들이 있는 한 나는 그날의 일을 부정할 수 없었어요. 십 년이 지나도 그들의 가족들은 아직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끔 신문에서 그들의 소식을 봤어요. 태식이의 형님은 매년 실종 신고일에 경찰서를 찾아가 수사 진행 상황을 물어봤고, 순애의 동생은 인터넷에 실종자 찾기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그들이 아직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 그리고 그 희망이 영원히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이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서야 나는 체포되었습니다. 하지만 문태식과 김순애 부부 때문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다른 사건 때문이었죠. 본토에서 벌인 대규모 보이스피싱 조직 사건으로 경찰에 잡혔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내 과거가 모두 드러났어요. 제주도에서의 불법 어업, 각종 사기 행각, 폭력 조직과의 연루 등등. 검찰은 나를 조직폭력범이자 다중사기범으로 기소했습니다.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동안 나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말이에요. 돈을 위해서, 권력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나쁜 일들을 했는지 되돌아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같은 구치소에 수감된 다른 죄수와 이야기하다가 우연히 제주도 얘기가 나왔어요. 그는 제주도 출신이었고 성산포 지역을 잘 안다고 했습니다. 그와의 대화에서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전에 성산포에서 부부가 사라진 사건이 있었다는 것이었어요. 횟집을 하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종적을 감췄다는 얘기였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십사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그는 그 사건이 지금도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다고 했어요. 그날 밤 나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가족들이 아직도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실을 모른 채로 십사 년을 보냈을 그들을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나는 점점 나이가 들면서 변한 것 같았어요.
예전에는 오직 돈과 권력만 생각했지만 이제는 내가 저질렀던 일들이 얼마나 큰 상처를 남겼는지 깨달았습니다. 특히 무고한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간 것에 대한 죄책감이 점점 커져갔어요. 며칠 후 변호사와 면담하는 자리에서 나는 예상치 못한 말을 했습니다. 내가 털어놓고 싶은 다른 사건이 있다고 말했어요. 변호사는 놀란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습니다. 십사 년 전 제주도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했더니 변호사는 더욱 의아해했어요. 지금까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는 처음으로 그 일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변호사는 처음에는 믿지 않는 것 같았지만 내가 구체적인 내용들을 말하자 진지하게 들었어요. 내가 그들의 소지품을 숨겨둔 장소까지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을 보고 변호사도 이것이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경찰에 연락했어요. 제주지방경찰청에서 수사관들이 올라왔고 나는 그들에게 모든 것을 자백했습니다. 십사 년 동안 숨겨왔던 모든 진실을 말했어요. 수사관들은 처음에는 의심스러워했습니다. 십사 년이나 지난 사건을 갑자기 자백한다는 것이 이상했을 테니까요. 하지만 내가 말한 구체적인 내용들, 특히 그들의 소지품을 숨겨둔 장소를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을 보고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나는 기억을 더듬어 그 장소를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성산포에서 차로 이십 분 정도 떨어진 곳, 작은 언덕 위에 폐가 근처였어요. 그리고 그들의 소지품들은 거기서 조금 더 떨어진 바위 틈에 숨겨뒀다고 했습니다. 수사관들은 즉시 제주도로 내려갔습니다. 십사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지형이 많이 바뀌었을 수도 있었지만 다행히 내가 기억하는 장소를 찾을 수 있었어요. 며칠 후 정말로 그 장소에서 증거들이 발견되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태식이의 지갑, 순애의 핸드백, 그리고 그들이 착용하고 있던 반지와 목걸이 등이 그대로 나온 것이었어요. 십사 년 동안 비바람에 시달렸지만 바위 틈에 숨겨둔 덕분에 어느 정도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가죽으로 된 지갑과 핸드백은 생각보다 상태가 양호했어요.
디엔에이 검사 결과도 일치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문태식과 김순애 부부의 소지품들이었죠. 지갑 안에는 당시 그들의 신분증과 카드들이 그대로 들어있었고, 핸드백에는 순애가 늘 가지고 다니던 립스틱과 손거울이 있었어요. 수사관들은 이제 내 자백을 완전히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왜 이제야 자백하느냐고 물었어요. 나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양심의 가책 때문이라고. 십사 년 동안 그들의 가족들이 얼마나 고통받았을지 생각하니 더 이상 숨기고 있을 수 없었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나도 나이가 들면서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언젠가는 나도 이 세상을 떠날 텐데 이런 비밀을 안고 죽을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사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자백했기 때문에 추가 조사할 것이 많지 않았어요. 다만 당시 나와 함께 일했던 다른 조직원들을 찾아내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이미 세상을 떠났고 일부는 여전히 다른 곳에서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직접적으로 그 사건에 관여한 것은 나뿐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단순히 불법 어업에만 참여했을 뿐이었죠. 가장 어려운 것은 그들의 시신을 찾는 일이었습니다. 십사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고 그동안 그 지역에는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도로가 생기고 건물이 들어서고 지형 자체가 바뀐 곳도 있었습니다. 내가 기억하는 장소 근처를 샅샅이 뒤졌지만 쉽게 찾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과학수사대까지 동원해서 철저히 조사했고 결국 흔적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비록 완전한 형태는 아니었지만 그들이 그곳에 있었다는 증거들을 확보했어요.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신원도 확인되었습니다. 정말로 문태식과 김순애 부부였어요. 십사 년 만에 그들이 마침내 발견된 것입니다. 법정에서 그들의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태식이의 형님과 순애의 동생, 그리고 순애의 딸아이까지 왔어요. 이제 성인이 된 그 아이는 엄마의 얼굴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순애의 동생은 울면서 말했어요. 십사 년 동안 언니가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모르고 살았다고. 혹시 어디선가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버릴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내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두 사람의 생명을 앗아간 것도 죄지만 그들의 가족들에게 십사 년 동안 고통을 안겨준 것도 똑같은 죄였어요. 판결 후 그들의 가족들이 제주도에 작은 추모비를 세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성산포 해안가 그들이 마지막으로 일했던 곳 근처에 말이에요. 비록 늦었지만 이제야 그들을 제대로 보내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글을 읽는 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돈이나 권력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순간의 이익을 위해 저지른 죄는 평생 따라다니고 결국에는 모든 것을 잃게 만들거든요. 그분들의 가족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